안녕하십니까. 선수의 성장을 서포트하는 멘탈 코칭하는 축구감독입니다. 오늘 또 이렇게 오랜만에 방송을 켰습니다. 지금 제 아이폰이 비밀번호 오류 초과돼서 이게 지금 초기화가 됐어요. 이게 제가 비밀번호를 잘못 누른 게 아니라 이 주머니에 넣어 있었는데 안에서 화면이 저절로 터치가 된 건지 켜보니까 완전 화면 잠금 상태가 돼가지고 초기화가 아니면 풀 수 없는 그런 상황이 되어버렸어요. 그래서 정말 눈물을 머금고 이거를 다시 이제 복구를 했습니다. 근데 최근에 찍은 그 영상들이 다 날아갔어요. 기술 영상이나 이런 코칭 영상들이 지금 다 편집해 놓은 것도 날아가고, 그래가지고 지금 업로드되고 있는 기술 영상이라든지 지금 이 영상도 다시 찍고 또 편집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정말 예기치 않는 일들, 또 원치 않는 일들이 자꾸 일어나고 있는데, 멘탈 코치답게 잘 극복하고 해야 할 일에 집중하면서 차근차근 이겨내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지금 최근 이제 전국대회를 앞두고 있고 중요한 일들을 많이 앞두고 계실 텐데요. 그런 중에 정말 내가 원하는 대로 또 원치 않는, 또 예기치 않는 일들을 많이 겪게 될 거예요. 그럴 때마다 좌절하지 마시고 저처럼 해야 할 일에 집중하면서 그 힘든 일들을 잘 극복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최근에 이제 코칭 문의가 좀 다시 또 이렇게 많이 들어오고 있어요. 그래서 고등학교 축구 선수들을 이제 코칭을 했었는데, 처음에 이제 한 어머님께서 이제 축구를 그만두고 싶어하는 아이가 있어서 상담을 좀 하고 싶으시다 하셔서 코칭을 진행을 했습니다. 진행을 잘 했고, 바로 이제 어머님께서 이제 코칭 후에 연락을 주셨어요. 너무 이제 좀 기분 좋으신 목소리로 전화가 와서 아이가 다시 마음의 변화가 생겼다. 그래서 열심히 다시 하기로 했다고 하셔서 저도 굉장히 보람되고 뿌듯했어요. 그래서 그 어머니께서 또 다른 친구 비슷한 상황에 그런 문제를 겪고 있는 그 아이의 아버님을 연결해 주셔서 그 아이와도 이제 코칭을 했는데요. 요즘 보면 이제 대회를 앞두고 있고 또 고등학교 3학년 선수들은 또 이제 진학 문제를 또 앞두고 있죠. 그런 중에서 여러 가지 이제 문제들을 겪고 있는데, 이번에는 이제 지도자분들하고의 어떤 소통 문제에서 굉장히 그 문제를 겪고 있었어요. 그래서 그런 상황에서 우리 선수들이 그 문제를 어떻게 극복할 것인가에 대한 내용을 짧게 영상으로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드리는 말씀은 이것이 꼭 정답일 수는 없어요. 그렇지만은 한번 이런 식으로 시도해 볼 만은 하다. 그리고 이렇게 시도했을 때 또 좋은 결과를 가진 이렇게 사례들이 있어서요, 설명을 드리는 거고요.
어떤 것이냐면 이제 아무래도 그 훈련이나 경기에서 지도자들의 어떤 그런 심한 말, 예를 들면 이제 폭언, 욕설, 자존감을 떨어뜨리는 그런 말씀들을 많이 하세요. 아무래도 지도자분들도 성적에 대한 압박이 있다 보니까 성적을 내야 좋은 선수를 또 영입할 수 있고 좋은 학교로 진학을 시킬 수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그런 것에 대한 압박을 지도자도 갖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선수들을 더 이제 압박하고 이렇게 자극을 이렇게 하시는 것 같아요. 예를 들면 이런 말씀들 많이 하시죠. 야, 그 따위로 축구할 거면 때려쳐라. 아니면 그렇게 해서 선수 되겠냐, 어디 가겠냐, 그런 류의 얘기를 하고 아주 심한 욕설도 하시는 분들도 계시죠. 그런데 이게 지도자분들은 그것이 오히려 선수를 자극해서 도움을 주고 잘 되게 하기 위한 그런 행위다, 행동이다라고 말씀하시는데 사실은 그렇지 않죠. 오히려 그것은 선수들한테 독이 되고 악영향을 미치고 그 원인은 그냥 지도자의 그냥 답답함 또는 그냥 그 본인의 화를 풀기 위한 게 아닌가라는 이제 생각을 드는데, 오히려 어쨌든 선수들에게 그 말을 듣고 자극을 받아서 하는 선수들도 있겠지만 저 때도 그런 거 당연하게 생각했고 이제 그냥 받아들이고 이겨내면서 그냥 했지만 지금은 이제 시대가 다르죠. 이제 그렇게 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선수들이 정말 좋은 그런 경기나 훈련에서 퍼포먼스를 발휘하기를 원한다면 오히려 선수들을 독려하고 용기를 주고 자신감을 심어주고 정말 그런 최고의 퍼포먼스를 발휘할 수 있는 그런 상황들을 만들어주면서 선수가 마치 영웅이 된 것처럼 아니면 본인들이 좋아하는 선수처럼 이렇게 활약을 할 수 있도록 자꾸 용기를 심어줘야죠. 폭언이나 욕설은 도움이 안 됩니다. 어쨌든 이런 상황에 놓인 선수들을 이제 많이 만나보는데요. 극복할 수 있는 방법은 충분히 있습니다. 지도자분들의 어떤 그런 폭언이나 욕설을 막을 수는 없어요. 그 상황을 멈추게 할 수도 없고, 지도자 본인이 스스로 인식하고 그것을 바꾸려고 노력하지 않는 이상은 그 문제는 우리가 어떻게 컨트롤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그 상황에서 선수 자신이 할 수 있는 것, 컨트롤할 수 있는 것에 집중해서 그 상황을 극복하는 것입니다. 아무래도 이제 지도자의 욕설이나 그런 폭언을 들으면 위축되고 자신감이 떨어지고 자존감이 낮아지고 할 수밖에 없는데요. 그렇다고 해서 계속 그런 상태로 있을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선수는 그 상황 있는, 지금 벌어진 그 상황을 빨리 인식하고 지도자가 하는 말이 무엇인지, 뭘 요구하는지, 훈련에서 요구하는 게 뭔지, 아니면 경기에서 나한테 어떤 플레이를 원하는지를 캐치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어떤 과거에 이제 있었던 일을 예를 들면 선수가 이제 경기 중에 어떤 감독의 어떤 그런 심한 말을 들으면 이제 위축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더 쉽게 상황을 설명드리면, 이 아이가 공격수였는데 그때 당시는 그 감독님한테 아주 심하게 아주 구타가 심한 시절이었어요. 그래서 감독님이 넌 전반전 끝나고 나오면 죽었어 이런 말을 <laughs> 하면 이 선수는 이제 거기에 이제 집중을 하는 거예요. 경기에 집중을 하는 게 아니라 이제 나가서 전반전 끝나고 나가서 감독님한테 맞을 그럴 이제 맞으면 이제 어떻게 될 것인가. 이제 그 맞을 걱정이 이제 계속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아, 어떡하지, 어떡하지? 아, 전반전 끝나면 아, 또 이제 나가서 맞겠네. 아, 이제 큰일 났네. 이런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경기에 집중을 못 하게 되죠. 그래서 사소한 패스도 컨트롤을 미스하게 되고 자꾸 경기 어떻게 더 나은 퍼포먼스를 발휘하기 위해 경기 예측을 하고 움직임을 갖고 소통을 하고 막 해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이제 나가서 맞을 걱정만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경기가 당연히 안 되겠죠. 그래서 이때 그 감독의 그 말에 물론 신경을 안 쓸 수는 없겠지만 그 말을 듣고 그냥 빨리 잊어버리고 차라리 그 상황에서 내가 해야 할 일에 집중을 하는 겁니다. 만약에 훈련 세션이면 그 훈련에서 감독이 지도자가 요구하는 거가 있을 거란 말이에요. 예를 들어서 패스 게임을 한다 그러면 패스가 원활하게 돌아가는 플레이를 원할 거 아니에요? 그러면 내가 패스를 잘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될 것인지 움직임을 갖고 아주 원활한 소통을 하고 더 적극적으로 소리치고 패스 하나, 트래핑 하나에 집중하는 거죠. 그러면 오히려 감독의 말에 그 말을 신경 쓰고 거기에 걱정을 하는 것보다는 지금처럼 패스 하나, 컨트롤 하나, 움직임, 소통 이런 거에 집중하는 것이 오히려 도움이 되겠죠. 경기 중에서도 마찬가지예요. 경기 때도 그 말에 딱 신경을 쓰는 것보다 아, 또 나한테 뭐라 하네, 아, 또 좀 욕하네 막 이러고 아, 왜 나한테 저러지, 내가 진짜 못하나, 여기에 집중하는 게 아니라 아, 지금 나의 포지션에서 저 감독이, 코치님이 나에게 요구하는 게 뭔가. 예를 들면 아까 그 공격수 같은 경우는 나가서 맞을 걱정을 하는 것이 아니라 아주 좋은 움직, 볼을 받기 위한 좋은 움직임을 갖고 득점을 하기 위해서 좋은 위치 선정을 하고 더 나은 상황을 예측하고 수비수를 어떻게 따돌릴지 이런 식의 경기에 집중을 하는 거죠. 이런 식으로. 어떻게 설명이 잘 되는지 모르겠는데 간단하게 말하면 그 지도자의 말에 그런 폭언의 욕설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내가 해야 할 것에 집중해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훈련이면 훈련 상황, 그 훈련 세션에서 지도자가 요구하는 상황이 무엇인지, 경기에서는 지도자가 요구하는 게 뭐겠어요? 당연히 이기는 거겠죠. 그러면 내 포지션에서 우리 팀이 승리를 하기 위해서 내가 해야 할 일, 내 포지션에서 내가 해야 할 일에 집중을 하면 오히려 그것이 더 경기력에 도움이 되고 훈련 때도 마찬가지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떤 것에 집중하느냐에 따라서 그 일들을 잘 극복할 수 있을 것이라고 저는 확신을 하고요. 지도자의 그런 누군가의 폭언이나 그런 욕설을 들으면 당연히 기분이 안 좋죠. 기분이 안 좋고 기분이 나쁘겠지만 그것을 우리가 컨트롤 할 수는 없어요. 지도자가 욕설을 못하고, 아, 욕설을 못하게 하고 폭언을 못하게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상황은 계속 벌어지는데 그렇다고 해서 내가 정말 그동안 꿈꿔왔던 나의 그 프로 선수, 손흥민 선수 같은 그런 업적을 남기는 선수가 되기 위한 꿈을 접을 수가 없잖아요. 어떻게 보면 지도자의 어떤 그런 폭언이나 폭설이 큰 일일 수도 있겠지만 여러분이 어떻게 생각하느냐에 따라서 그냥 빨리 한 귀로 듣고 흘려버리고 내가 해야 할 것에 집중할 수 있는 좋은 계기가 될 수도 있어요. 지금 현재 저희 팀에서는 규칙이 있어요. 그러니까 절대 칭찬하고 격려 외에는 선수들 간에 다른 말은 할 수 없습니다. 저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항상 긍정적인 언어, 긍정 언어를 사용할 수 있도록 우리는 분위기가 조성돼 있고, 제가 그렇게 코칭을 하다 보니까 지금은 이제 그렇게 그런 문화가 형성이 되어 있는데요. 모든 팀이 그렇게 되면 좋겠지만 지금 여러분들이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여러분들의 팀은 어떤 분위기인지는 제가 알 수는 없지만 혹시라도 그런 폭언과 욕설이 이렇게 좀 그냥 당연시되는 그런 분위기라면 지금 제가 드린 그 제안을 한번 따라 해보세요. 얘기를 하다 보니까 이 얘기 저 얘기 막 왔다 갔다 하고 어떻게 정리가 잘 됐는지 모르겠는데요. 아무튼 오늘 제가 드린 말씀들 한번 잘 기억해 보시면서 팀에서 훈련, 당장 내일부터 시작되는 훈련 또는 경기에서 한번 잘 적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지금 올린 영상이 여러분들한테 좋은 어떤 영향을 이렇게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여러분들께 좋은 내용으로 유익한 영상을 만들도록 또 다음 영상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